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울트라 코인입니다. 자, 여기 지금 제가 오늘 어, 좀 충격적인 내용으로 영상은 아주 짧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자료 하나만 공유드리고 영상 바로 마무리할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차트를 길게 늘려놨죠? 이렇게 고점을 형성을 했는데 이 고점마다 정확하게 매도하신 분들 계세요? 그런 분들 계시면 세력이에요. 이거, 이거 얘네가, 이거 얘네가 다 만든 겁니다. 얘네가, 얘네가. 정말 저도 이 정보 얻기까지 정말 힘들었거든요. 펌핑이 나올 겁니다. 이거 파는 타이밍도 여기 다 적혀 있어요. 제가 그냥 거두절미 안 하고 다 자르고 자료만 공유 드리고 영상 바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죠. 울 한 글자 문자를 남겨주세요. 요거 그냥 제가 무료로 다 발송해드리겠습니다. 빠짐없이 다 보내주시고 제가 이거 다 그냥 발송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이거 보세요. 이런다고 얘네 뭐 작전 플랜 바뀌고 이런 거 없거든요. 그냥 이대로 밀어붙일 거거든요. 여러분들. 여러분들도 이 안에서 그냥 수익 좀 많이 나셨으면 좋겠어요. 더 이상 이제 피해보는 일은 더 이상 없었으면 좋겠습니다. 지나가더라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코인은 아시잖아요. 세력이 다예요. 뭐 더 있습니까? 없어요. 세력이 끝입니다. 그냥 이대로 따라만 오시면 돼요. 자, 지금까지 피해보셨던 분들 요거 제가 다 그냥 무료로 발송해드릴 겁니다. 꼭 받아보세요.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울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